윤서가 잡고 먹어보세요, 물. 밥 다 먹었으니까 물 마시자. 거긴 아니고, 그건 손잡이지. 윤서, 뭐해. 자, 다시. 여기 빨대로 먹는 거잖아, 윤서. 윤서가 잡고. 아니, 엄마 잡아줘. 먹어볼까? 빨대 먹어볼까? 빨대 먹고 있어? 어이구, 잘하네. 먹고 있는 건가? 음? 맛있어? 빨대가 구겨졌는데 옳지, 그렇게 잡고 윤서가 먹는 거야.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엄청 잘 먹네. 어이구, 잘해. 어이구, 물 마시고 있어? 물 나오고 있어? 물 냠냠 하고 있어? 응. 빨대만 씹고 있어? 옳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 먹어. 우와, 윤서 엄청 잘 먹는다. 맛있어요? 응? 윤서 빨대도 잘 잡고 먹네. 물컵도, 윤서 물컵도. 그치. 우와. 오구, 잘 가져가네. 입에 싹 나왔어, 윤서가. 우와, 우리 윤서 빨대도 잘 쓴다. 물 마시고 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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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